주택단지로 들어왔어요. 집들이 너무 예뻐요. 어머, 좀 전에 서울에 사시는 분인데 제주살이 1년을 계획하고 오셨다고 하시는데요. 12월 말로 1년이 되신대요. 그러면서 너무 재밌고 시간이 금방 갔다고 많이 아쉬워하시네요. 그분은 올레길을 2달 정도 하셨다고 합니다. 거리가 멀어서 주로 차를 가지고 다니면서 차박을 하셨다고 하네요. 어머, 바다가 가까운 것 같아요. 여기 마을 가운데 바닷물이 들어오는 여기 수조 같은 게 있어요. 어머, 이거는 뭐죠? 여기가 많은 곳인지 안내도 없고 해서 잘 모르겠는데요. 길 이름이 예쁘죠? 숨비소리길. 마을이 너무 조용해서 얼핏 보면 영화 세트장인 줄 착각하겠어요.
지금 제주 올레길 걷기 21코스를 걷고 있고요. 종달리 마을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21코스를 끝으로 올레길 완주를 하게 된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어떻게 완주할 수 있으려나 하고 좀 걱정이 됐었는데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도전하니까 완주를 할 수 있게 되네요. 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 역시 제주도는 바람이 많은 곳이네요. 어저께 바람이 너무 심해서요. 급하게 연대, 그 해안가에 있는 봉수대 역할을 하는 연대에 올라가서 바람을 피하기도 했네요.
여기도 유채가 파릇파릇하게 자라고 있어요. 넓게 펼쳐진 이 초록의 세상을 보면서 힐링하게 됩니다. 우리 회원님들도 함께 힐링하세요. 어제 저녁에는 <clears throat> 또 새로운 걸 알게 되었어요. 그 마을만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약간 한적한 주택가였는데 식당들이 저녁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식당을 찾아서 한참 헤맸고요. 대부분 식당들이 그렇대요. 점심까지만 하고 저녁은 잘 안 한다고요. 그래서 어제 조금 늦었으면 5시쯤에 식당을 찾았는데 저녁을 못 먹을 뻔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녁을 어제처럼 그런 어려움을 안 겪으려면 미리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디 갔다 왔어요?
아, 뭐, 우물 그 보이고.
아, 그게 뭐든가요? 우물은 또 아니더만요. 바닷물에 들어왔다가 나가는 곳이던데 그게 무슨 용도인지는 전혀 짐작이 안 가요. 해안가에서는 주로 그런 모양이 이렇게 목욕탕으로 많이 쓰이던데 거기는 목욕탕도 아니고. 와, 오랜만에 당근밭을 만났어요. 여기 당근밭이에요. 당근. 제주도 당근 유명하잖아요. 여기가 당근 농사가 잘 되는가 봐요. 어저께 길을 걸으면서 당근 이삭줍기를 했는데 이렇게 가서 하나 골라서 이렇게 먹으려고 하니까 버려 한 며칠 된 것 같아요. 제법 좀 시들었던데 그래도 맛을 한번 보려고 먹어봤는데 와, 맛있었어요. 당근이 그렇게 맛있는지 몰랐네요. 당근 맛이 당근이었어요. 꽃미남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우리 꽃미남 선생님 그냥 멋지게 생기신 분인 것 같아요. 꽃미남.
제주도의 풍경을 이렇게 공유하고 싶어서 라이브를 하고 있어요. 예, 제주를 상징하는 돌. 이게 현무암인가? 화강암인가? 하여튼 왠지 숨쉬는 돌인 것 같아요. 제주와 함께한 유관 세월을 간직한 돌. 아, 여기 봄이 오면 이 유채 꽃의 향기와 그 물결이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요. 어제는 올레길 걷기 하시는 분들 두 팀 만났네요. 근데 오늘은 아직 한 팀밖에 못 만났어요. 여기 갈 때는 많이 폈죠. 근데 이 앞에 갈 때는 이제 피는 것 같아요. 어머, 갈대 안녕? 이 보세요. 이제 막 피기 시작하니까 갈대가 생생해 보이고, 또 요 옆에 갈 때는 많이 펴가지고 보풀하기가 많이 이런 것처럼 보이죠. 아, 오늘 제주도 하늘은 완전 구름 한 점 없는, 어머, 완전히 파란 하늘 그 자체네요.
저기 바다가 보여요. 지금 저는 어저께 추위에 너무 많이 걸었더니 감기 기운이 있거든요. 우리 회원님들도 따뜻하게 입으시고 따뜻한 음식 많이 드시고 감기 안 걸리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는 오랫동안 도보 여행을 하면서 편한 여행이 어떤 것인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경험을 해보지 않아서. 근데 도보 여행은 날씨 영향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일정을 미리 계획을 해놓으면 비가 오든 눈이 오든 바람이 불든 아니면 편안한 날씨든 관계없이 그 기후를 뚫고 나아가야 되니까. 그런데 그렇게 힘든 도보여행을 하고 나면 마음도 몸도 더 단단해지면서 생활의 활기를 느끼는 것 같아서 좋은 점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앞으로 한 70까지는 도보여행을 계속 하지 싶습니다. 이렇게 테마가 있는 길을 걷는 건 길이 잘 정비되어 있기도 하고 또 사람들한테 좋은 정보를 많이 드릴 수 있어서 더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드디어 파도 소리와 함께 제주의 바다가 반겨줍니다. 어제보다는 좀 순한 맛이네요. 어제는 진짜. 오늘은 바다에 배들도 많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하겠습니다. 횡단보도도 없고. 보세요. 넓은 바다를 보니까 가슴이 탁 트이는 것 같아요.
하늘색과 바다색이 거의 같아 보이죠. 와, 정말 시원하고 상쾌한 푸른색입니다. 자, 저 잠시 쉬었다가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